발 뒤꿈치 붙인 상태에서 양발 45도 간격으로 벌려주시고 오른발만 한 발 크기만큼 앞으로 내딛어주며 몸과 골반 오른쪽으로 틀어 상체는 뒤로 젖혀줍니다. 왼손을 안쪽으로 틀어 손목을 꺾은 상태에서 오른쪽 귀 옆에 위치시키시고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틀어 손목을 꺾은 상태에서 정수리 위로 쭉 뻗어줍니다. 눈 감은 상태로 시선과 의식 하복부 코어에 두고 숨은 쉬어지는 대로 편안하게 쉬세요. 2분간 자세를 유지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 붙인 상태에서 왼발이 발 하나 크기만큼 앞으로 나가고 상체와 골반 왼쪽으로 돌려주고 상체 뒤로 젖혀줍니다. 오른손 안쪽으로 틀어 손목을 꺾은 상태에서 왼쪽 귀 옆에 위치시키시고 왼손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틀어 손목을 꺾은 상태로 정수리 위로 쭉 뻗어줍니다. 편안하게 숨 쉬시고 2분간 자세를 유지합니다.